안녕하세요. 주주머니의 황성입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케이비증권이 삼성전자에 대해 목표 주가 십삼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에이아이 생태계 확장의 최대 수혜입니다. 현재 글로벌 빅테크들은 에이아이 기술 주도권을 위해 합종 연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협력의 판에서 삼성전자는 중심에 서 있어요. 오픈 에이아이, 브로드컴, 에이엠디, 오라클 등 다변화된 글로벌 고객과 이 전략적 관계를 맺고 있죠. 이 광범위한 고객 기반과 세계 최대 메모리 생산 능력이 시너지를 내면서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따른 HBM 공급망 다변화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HBM 경쟁. 최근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포이의 목표 대역폭을 현세대 대비 이 점 오 배인 초당 십삼 기가비트 이상으로 제시하며 속도 전쟁을 선언했습니다. 경쟁사에 다소 뒤처졌다는 평가를 받았던 에이치비엠 쓰리를 넘어 차세대에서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선보이겠다, 이런 의지죠. 이미 에이치비엠 포에서 초당 십일 기가비트 이 구현에 성공하며 엔비디아의 요구사항에 선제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이러한 공격적인 기술 로드맵은 내년 HBM 매출을 전년 대비 세 배 이상 늘릴 것이라는 전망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이재용 회장과 엔비디아의 씨이오 회동이 곧 공급 계약이라는 낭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는 이제 결국 숫자로 귀결될 거잖아요. 내년 영업이익을 육십사조 이천억으로 전망했어요. 이는 이천십팔 년 이후 팔 년 만에 최대 실적이며 올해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하는 수치입니다. 이 성장의 핵심은 디에스 부문. 디에스 부문 영업이익만 사십삼조 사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백육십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메모리 슈퍼 사이클이 돌아왔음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어요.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규모는 이천이십팔 년 천사백조를 상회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디램 신규 생산 능력 확대는 제한적이에요. 평택 피파이브나 용인 클러스터 본격 가동은 이천이십팔 년부터 가능합니다. 즉 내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디램 시장은 심각한 공급 부족 상태 이 직면할 수밖에 없어요. 이는 메모리 가격 상승의 장기화를 의미하며 메모리 일 위 업체인 삼성전자에게 최고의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삼전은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HBM 주도권을 되찾을, 되찾고 있고요. 에이아이 생태계 확장이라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 폭발적인 실적 turnaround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피비알은 일 점 사 배 수준으로 글로벌 경쟁사 대비 가장 저평가돼 있다는 이런 매력도 있어요.
주당 십만 원은 강력한 나중에 지지선으로 작용될 수도 있다. 에이아이 시대 이끌어갈 삼성전자의 중장기 성장에 베팅을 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자, 차트 볼게요. 주가가 칠만 원대에서 구만 원 후반대까지 정말 단기간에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두 번의 타이밍을 잡아드렸어요. 저희 주주머니에서요. 첫째, 오 개월 전에 요 오만 오천 원 부근 모아가시라고 분명히 언급드렸고요. 팔월 말에 칠만 원 부근은 마지막 타점이다 언급드렸습니다. 지금 강하게 기존 고점을 이렇게 돌파하며 미친 듯한 지금 밴드워킹 랠리를 이어가고 있어요. 심리적으로 십만 원 돌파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특히 최근 반도체 업황 개선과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 서버 수요 확대가 맞물리면 기술적 관점뿐만 아니라 이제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추가 상승이 충분합니다. 어, 이번 주 단기 과열이 올 수도 있지만 중기 강세 그리고 장기 회복 초입 단계라 단기적으로 진짜 조정이 오면 뭐 분할 매수는 배트 짧게 잡고 가능합니다. 추세는 꺾이지 않았어요. 즉 조정 구간은 매수 기회로 보는 게 맞는데 강한 조정이 와줄지는 미지수예요. 구만 원 초반대 눌림목이 온다면 다시 한번 좀 지켜보고 싶습니다. 거래량이 유지되면 구만 팔천 원을 넘는 순간 완전히 새로운 상승 파동이 열릴 가능성이 크거든요. 물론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급등 이후로 일, 이 주 정도 어, 숨고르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조정이 올 때 제가 최근에 강조드린 양자 컴퓨팅 종목 알고 계시죠? 오늘 급등이 좀 나와버렸거든요. 이번 주 좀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지금 최근 한 달 동안 보면 외국인이 딱 일 거래일 빼고 매일 순매수 중이에요. 연기금, 기타 법인, 투신 미쳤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파는 건 지금 개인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팔고 개인들이 어디로 갈까요? 저는 양자 컴퓨팅 쪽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서학개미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리게티 컴퓨팅 모르시는 분은 간첩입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칠천팔백 퍼센트가 급등을 했어요. 최근 일 년 동안에요. 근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미국장이야. 어차피 어, 리게티 컴퓨팅 같은 종목들은 지금 거품이 좀 많이 끼어 있겠지만 국내 종목은 아직 움직이지 않고 있거든요. 최근에 세계 최대 은행 중 하나죠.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 십 년 동안 일조 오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조가 넘는 말 그대로 천문학적 자금을 쏟아붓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천조가 넘어요. 이천조 우리 돈으로.
왜겠어요? 당연히 <laughs> 양자 컴퓨팅이 중심에 있는데 국가의 생존과 패권을 결정할 전략적 자산, 에이아이, 국방, 그리고 양자 컴퓨팅이라는 겁니다. 이제 완전 게임 체인저가 된 겁니다. 왜 이 거대 금융기관이 십 년 뒤를 내다보면서 전략적으로 베팅을 한다는 건 장기적 메가 트렌드에 올라탔다는 거예요. 올라가는 이유는 또 뻔하잖아요. 첫 번째가 매출이 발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봐야 될 종목이 하나 있어요. 글로벌적으로 엔비디아라든지 뭐 아마존, 엠에스 이런 공룡들이 수천 수백만 달러를 쏟아붓고 있는데 나중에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오면 정말 모든 암호가 무너지는 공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피큐씨, 양자 내성 암호가 해답이에요. 이 기업은 피큐씨 기술을 일찌감치 선점을 했고요. 피큐씨 기술의 강력한 생체 인증을 결합한 융합보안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보안업체들이 양자 보안을 외치는 거 많아요. 네, 하지만 피큐씨와 생체 인증이라는 이 두 핵심 기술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묶어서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건 이 기업뿐입니다. 그냥 피큐씨가 보안의 표준이 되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천오백 원대였거든요. 내년에 십이만 육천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사천칠백 퍼센트의 상승 여력. 그냥 소액 백에서 백삼십만 원만 사셔도 육천삼백만 원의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 저는 그 정도 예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정확한 매매 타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꾸준하게 문자로 이 흐름을 좀 읽고 싶다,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저한테 직통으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링크와 그리고 설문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돼요. 문자가 편하실 거예요. 제 직통 번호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문자 그냥 바로 보내시면 되고요. 텐배거라고요. 삼성전자 매매 타점이나 조금 더 단기 급등주 종목도 같이 받아보고 싶다. 아, 그러면 여기 설문조사 체크하신 다음에 삼성전자 궁금한 점 그리고 문자 받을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는 삼성전자에 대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